아, hello hello 반갑습니다 님들.
발레타.
<laughs>
아,
발레타, 발레타, 발레타.
네.
발레타.
발레타가 아니.
가슴 아픈데.
누가 올까나. 누가 올까나. 윈스턴.
윈스턴.
아이고, 쉴드 잘못 쳤다. 자리야, 윈스턴.
이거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저희 힐 잘렸어요. 예. 형님 힐 오고 있습니다.
루시오 짤.
형 수직 점프 한 번만.
윈스턴 본주. 맥크리 프리 딜 뒤에.
어, 나 뒤에 겐지 나 터졌어.
맥크리 개피. 겐지 쉴드 한번 넣어줬어. 맥크리 개피야. 오케이, 맥크리 다운.
컷.
자리야 넣은 중.
아, 자리야 개빨간데?
메르시, 메르시. 윈스턴한테 메르시 붙었어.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힐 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힐 밴이야.
오빠 뒤에 윈스턴.
거기다.
거점 먹힌다.
아이고, 쉴드 쳤다.
힐 줬어요.
안다.
자리야 개피.
윈스턴 반피.
아나 개피.
어, 아파.
아싸, 나는 어그로 어, 어, 나 어그로 담당 man.
형님 봐주세요.
윈스턴 힐 밴, 윈스턴 힐 밴.
어? 어, I'm very strong man.
와.
You see me icebreaker hot pants man baby.
오케이, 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여기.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왼쪽에 메르시. 오케이.
You see me icebreaker hot pants man baby.
메르시 컷.
와, 대빨리 붙였네.
궁 쓴 거야, 방금? 아니구나. 궁도 안 썼네.
네.
오케이, 때려줘, 때려줘. 좀 더, 좀 더. 오케이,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나 그랬다잉. <laughs>
너무나 그랬다잉.
어, 어, 우리 아나, 아나.
감사합니다.
맥크리가 때린다. 뒤에 윈서 왔어, 형.
어우, 나 die, 나 die, 나 die.
빠이세요.
아이고.
오케이, 맥크리한테 다운.
터졌어, 터졌어.
겐지?
때려줘, 때려줘. 오케이, 윈서 다운.
윈스턴 컷.
오, 원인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뭐 들어왔어요.
왜, 오른쪽, 오른쪽 맥, 오른쪽 맥.
확인.
오, 왠지 빨라.
형 쉴드 넣었어. 쉴드 없어, 이제. 겐지 개피.
형님 장정주. 형 힐 밴이에요.
아, 선배님 일 벤, 선배님 일 벤.
메르시 따야 돼, 이거. 메르시 뒤에서 공각 보고 있다.
가자, 가자. 자리야 주는
나 궁원.
아, 비트온, 비트온.
방법 아껴놔. 야, 간다.
어, 아끼고 있어. 아, 근데, 어, thank you.
큰일 났다.
아나 컷.
Shield 넣었어. 오, thank you shield. 나 궁 탔어요.
아나,
오케이, 오케이.
겐지.
자리야 컷.
겐지 개피.
오른쪽에 윈스턴, 오른쪽에 윈스턴.
오른쪽 윈스턴, 이산 쪽. 멀리 날아갔다.
저기 있네, 쉴드 키고.
윈스턴 컷.
위에,
아, 맥크리카.
앞으로 나와.
아주카, 맨.
다다당.
좀 더 때려줘.
좋은 솜씨다, 맥크리.
아, 왜 안 때려줘?
그치, 자리야는 맞는 거 좋아하지. 아, 되게 위험한,
아, 십구 금, 십구 금 안 돼, 십구 금 안 돼.
아, 뭔가 약간 되게 위험한 발언이었나?
적 자리야 아직 궁 안 썼어요.
되게 위험한 발언이었나?
이제 궁 쓸 거야, 자리야.
우리, 쟤네 겐지도 아직 궁 안 썼어요.
자리야 궁 쓰면서 올 것 같은데?
아, 맥크리카.
선이씨, 선이씨, 선이씨.
나이스.
자리야 다운, 아, 겐지 다운? 오케이, 먹었어, 봤어.
먹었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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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die, 나 die.
아,
자리야 개피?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님들.
민서 힐 밴.
자리야 다운?
메르시 없어.
하나 개피?
좋아.
나 죽겠다, 이거. 와우, 살려줘, 살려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윈스턴 컷.
나 떨궈져서 죽음.
아이고, 죽었어.
우리 되게 피 터지게 싸운다. <laughs>
어, 고의적으로 선이씨 갔어.
막을 수 있나 이거?
아, 막을 수 있죠.
겐지 궁 안 돌았어요?
오니?
이거 한번 내줘도 되긴 해요.
아, 근데, 아, 져야겠다.
<laughs>
오.
오, 시공일.
<laughs> 시공의 폭풍 속으로.
나 다이.
한번 더 치죠?
빠르게 빼요, 오빠. 빠르게 빼요.
저것만 딱 죽였으면은 질풍참으로 나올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자리야 궁 빠졌고, 윈스턴 궁 빠졌고, 맥크리 궁도 빠졌어.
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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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겐지 궁도 빠졌어. 쟤네 메르시 궁 있겠지?
어, 맥크리 좀 아파.
안돼!
우리 맥크리 포지션 좋거든요 지금.
어. 뒤에 윈선, 왼쪽 뒤에 윈선.
어 선이씨 걸면 맥크리 그 프리 딜 넣을 수 있어. 선이씨 하면.
나,
자리야 반피.
오케이, 저희 갖고 나갑니다.
나 거점에 궁 한번 쓸게. 거점에.
네, 확인 확인.
거점에다가. 거점에다 궁 써요 지금.
애들 다 뒤쪽으로 빠졌어요, 지금.
왼쪽에 백, 왼쪽에
나 나 나 내 쪽으로 시선.
겐지 개피.
백혼자, 왼쪽에 백혼자, 왼쪽에 백혼자.
내 쪽으로 시선.
어, 나 죽었다.
하나 더 뺐어.
나이스.
자리야 봐, 자리야.
겐지 저한테 옵니다.
자리야 파피.
자리야 다운. 윈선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하나 쳤어.
나이스, 맥크리.
윈스턴 컷.
나이스.
오케이.
야, 너 아이디인데 참치.
밝음에 마그로와 참치의 싸움.
참치?
어, 마그로와 참치의 만남이다.
하나만 줍니다.
왜, 왜?
예?
참치라서.
마그로가 참치란 뜻이잖아요.
예.
아나 아이디가 참치야?
예, 참치예요.
예.
아, 그러네.
하나만 기억해야 됩니다.
<laughs> 참치. 내가 내가 죽이고 킬 뭐야 뜨는 거 보니까 참치라고 적혀있더라고. 외제대. <laughs>
그럼 우리 편 애기는 누가 할래?
아,
애기는 도요, 애기는 도요이지.
우리 편 애기. 저 아이는 누가 할래? 집에 간 아기야 저 아이.
애긴 제가 하겠습니다.
저 밑바닥.
그럼 내가 밑바닥 인생할게.
제, 제가 애기 할게요.
내가 밑, 내가 밑바닥 인생할게.
예.
제가 밑바닥.
<laughs>
들려 들려.
먹이사슬 최악. 하겠습니다.
윈스턴이 안 뛴다, 너무 저쪽. 소극적으로 뛴다, 되게.
약간
점프 뛰는 거 봐서는 쓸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쉴드 넣었어. 겐지 반피.
어 괜찮. 어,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겐지 개피. 겐지 다운. 잘랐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다운. 윈스턴. 윈스턴 개피.
때렸다.
윈스턴 개피.
도망갔다.
가자 윈스턴 나이스 컷.
윈스턴 짤.
거점 먹자, 거점.
나 거점 먹으러 가요. 와우, 우리 맥크리니 잘 쏘셔.
어 정말 잘 쏘신다. 나한테 뭉쳐.
그쵸?
아 그럴까?
다시 게이지 모으러 가야지. 자리야.
나 디바 쪽에 있어요. 저. 저 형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있어요.
Thank you.
아,
좀 더 때려줘.
어, 여기, 여기 돌았어,
아,
아, 또 뒤에 있어.
돌았어, 돌았어. 애들 뒤로 왔어요.
왼쪽으로, 왼쪽에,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아, 돌았어.
겐지반.
내가 힐러 케어 할게, 조금.
아이고, 잘못 날렸다.
자리야 반피. 아, 맥크리 아파, 여기.
네, 케어했어요.
왜 애들이 날 무시하지?
그러게.
왜 날, 날 왜
내가 진짜 안 보여.
맥크리필!
무시하지?
성가 빠졌어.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나 되게 외로웠어.
자리야 개피. 자리야 다운.
뒤에 원숭이.
자리 컷.
한 번만 뒤, 한 번만 뒤로.
겐지 왔어. 겐지. 아이고, 아파.
엄청 외로웠다.
나 거점에 디바 힐 한 번만.
Thank you. 저기 메르시 궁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역시 궁 아직 한 번도 못 썼지.
네.
예, 뒤로, 뒤로 맥 돌았어요. 뒤로 맥 돌았어요.
응? 뒤에 맥 돌았대요.
나 힐 한번 줬어요.
나 궁 한번 쓸게, 궁 한 번 쓸게.
애들 다 뒤로 빠진다. 건물 안.
궁 하나 맞았는데.
아마 그 윈스턴 방벽?
형님 가세요.
아, 갈까요?
쉴드!
가지 뭐.
자리야 보자. 오케이, 이제 메르시 부활 좋아.
맥 돌았어요, 맥 돌았어요.
추가 빠짐, 추가 빠짐.
뒤로 빼, 살짝. 메르시 부활. 아, 메르시 빠진다.
오케이, 오케이.
야타 따자. 야타 도망간다.
여기 맥크리, 맥크리, 라인
왼쪽에 맥,
참치, 참치 어디가,
개피.
왼쪽에 맥, 왼쪽에
오케이,
참치 어디가.
맥.
그 디바 쪽 맥, 디바 쪽 맥.
아, 나 터졌어.
참치야, 참치야, 어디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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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발차기 당했어. <laughs>
어, 메르시 부활 썼다.
역시 부활 빠지고.
거점으로, 거점으로.
아!
맥크리 힐 한번 줬어요.
석양 조심, 석양 조심.
겐지 미안해. <laughs> 미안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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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했는데?
메르시 개피.
미안해. 자리야 개피.
우리 거점 먹히고 있거든요, 님들 근데.
뒤에 겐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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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 정리하고 가면, 정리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리야 정리하고 중.
겐지 컷? 뭐야, 거점
정리하고.
나 부자 걸렸구나.
먹었네, 누가?
윈선이, 윈선.
자리야랑 내 살아있어. 자리야 온다.
컷, 컷, 컷.
때렸어, 때렸어. 개피, 오케이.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어, 거점 마저 먹어.
앞으로 나오시지.
뭐야, 이건?
거점.
앞으로 나오시지.
어.
Nice.
아, 잘하셔.
Nice, nice.
에프비아이 warning.
아이디가 참.
<laughs> 에프비아이 warning.
에프비아이 warning.
아.
오, 솔저.
경찰 공부 하시는 분이구나.
아, 나 차마 나 입으로 그거 비지엠 깔 뻔했어, 나 지금.
오, 메르시. 아, 아, 이거 좀 그거였구나. 하이라이트였구나. 개잘했.
나 경찰 디반데.
<laughs>
뜨르르르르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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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철컹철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예, 그럼요.
고마워요.
자, 가봅시다.
가 봅시다.
뼈뼈뼈.
따라다, 따라다, 따라다.
루시우 이십 킬.
맥크리 라인. 자리야 빠지고 라인 같은데?
다리아를 왜 뺐지?
아, 자리야 있어. 윈터 빠지고 라인.
오, 나 사이.
형님 힐 안 돼요, 오케이.
와.
어, 나 잔다, 나 잔다.
너무 멀었어. 형도 왔어요.
나 돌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선배님.
어, 자리야가 나만 본다.
라인 반피?
얘네 히- 팀워크 보소? 어마어마한데?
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 뒤에 맥.
어, 뒤에 맥 있다. 어이구, 아파.
내가 튕겼어, 내가 튕겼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라인 반피? 라인 개피?
아, 튕겼는데.
아, 최대 충전인데 죽으면 안 되네. 힘싸움이 좀 밀렸다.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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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큰일 났다. 힐 받아야 돼. 아, 프리즈였는데.
하나가 없어요. 예.
어, 자리야 왜 이렇게 시뻘게.
좀 많이 빨갛네요.
확실히 근데 라인 자리하면 게이지 모으기가 좋긴 하다.
저, 공 좀 많이 모였겠다.
오케이. 하나 짤? 참치 자르셨다, 참치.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에프비아이 running, running.
힘싸움하러 가자, 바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컷.
오케이.
뒤에 날렸어요.
어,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케어줘,
라인 힐 밴, 라인 힐
아, 힐, 힐
케어줘, 케어줘.
밴.
좋고. 힐 좋고.
이거는 뒤. 오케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자리야 개피 확인.
선배님 터질 것 같은데?
아, 무서운 소리구나.
형님, 어.
아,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형님아 가세요.
아, 갈까요?
쟤네 없어?
아이고, 미안.
오!
라인 궁도 들어갔다.
뭐야! 나 일 인공 바뀌었어, 일 인공. <laughs>
어, 이번
일 인궁으로 두 개
오케이,
싸움 졌.
뺐네.
나 일
용검 살렸.
와!
인공 바뀌었어.
맥크리 너무 아프잖아.
나 빠질게요.
나 일 인공.
어, 용검 안 돌았다.
에염.
도로 시켜줘.
잘 뺀 것 같아.
자리야 궁이랑 라인 궁 빠졌네.
어, 나 다행이다. 용검, 용검 살렸어.
어.
예, 용검 살렸어요.
살려.
어우, 다행이다.
형님!
내가 이번 라운드 도움이 좀 안 된다.
아, 자리야 왜 이렇게 뻘게.
네, 자리야 거의 반피.
궁 한번 쓸게요, 어쩌면.
아이고, 우리 메리, 그, 위도우 짤?
겐지 왼쪽, 겐지 왼쪽.
확인.
오빠 뒤에 맥크리 있어요.
아, 오케이. 자리야 컷이야.
어?
자, 형, 자리 없어요. 자리 없어.
뒤에 맥클 있다는데? 근데?
옆에, 옆에, 옆에. Heal pack, heal pack.
아, heal pack 쪽?
아, 그 낙사, 그, 별,
살렸어, 한번.
아.
어, 두 번은 못 살려.
<laughs>
아, 나, 아. 내가 딴 거 때리는 게 낫겠다.
말리네.
윈스턴 돌고 올게.
어, 나 사.
오!
뭐야, 이건.
아, 나 비트 이제 찼어.
자리야 궁 뺐다, 그냥.
형님 힐 한 번, 예.
아, 이거.
큰일 났네요.
내가 자리야로 지금 안 돼. 힘싸움이 너무 밀렸어.
그, 우리 스턴이 형 골라, 스턴이 형. 마, 만능 스턴이 형.
라인 망치 쓰겠다.
선이요, 가세요.
겐지 개피! 메르시 있네?
아, 비트 on, 비트 on.
아니야, 가.
애들 다 도망갔어. 어디가? 아, 맥크리 아파.
메르시 개피야, 메르시 개피야.
아, 맥크리 나 존나 때리네. 라인 개피?
오.
아, 나 이거 무슨 돌진이야, 이게.
타겟 당했어.
라인 보온주. 라인 반피? 아이고.
아, 무슨 돌진이 박히냐.
야, 맥크리 잘해, 쟤네.
와, 독하다. 독하다, 독하다. 적겐지 독하다.
까비, 까비.
맥크리가 잘행, 아파.
까비.
아, 적겐지 독하다.
점수 이 대 일.
맥크리 서열 정리 한번 시켜주지.
어. 맥크리 뛰셨네.
<laughs>
인정합니다. 잘하세요. 아까부터 킬 로그 뜨는 거 봐서 와 잘한다 이러고 있었는데
맞아 맞아.
맥크리 서열 정리 들어갑니까?
전판에 내가 딜을 진짜 못 넣었네. 미쳤도 못 넣었네.
Go.
Okay, here we go.
라인 재웠어요.
아, 내가 끼었어. 미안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보보봉은 어쩔
겐지 본주,
보보보봉은 어쩔 수가 없어.
수가 없어.
겐지 반피. 라인이 나보고 오네. 오케이 샷.
어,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뒤에 맥크리 또.
형님 저 장전, 형님 저 장전.
맥크리 개피.
천천히 한번.
맥크리 다운.
라인 돌지?
라인 라인 보자.
재웠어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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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메르시 본주, 메르시 아나 본주. 둘 다 개피. 오케이.
자리야 반, 자리야 반.
자리야, 자리야 죽어라. 나 아까 나 계속 괴롭혔지.
거점 들어가 있을게요.
겐지도 같이 왔네? 겐지 안녕? 겐지 도망갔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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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수직으로 뛰어봐.
맥크리 있어, 맥크리 있어.
거점 디바 혼자 먹는 중.
You're right. You're right. Yeah.
나한테 뭐야?
Yeah, sprint team. Yeah. 아, 님들 마마무 영상 잘 보세요.
얘네 자꾸 뒤, 뒤돌던데? 정면. 어, 집으로 들어왔어요.
오른쪽 백, 오른쪽 백, 오른쪽 백.
오! <laughs>
라인 돌진다 했구나.
맥크리 컷.
자리야 본주, 아나 짤. 아나 짤이래. 아나 짤. 자리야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겐지 개피.
이야, 무섭다, 무서워.
형님 뒤로.
겐지 다운. 다 잡았어.
나이스.
어, 맥크리, 맥크리 살려줘, 살려줘, 맥크리. <laughs>
아, 내가 케어하러 왔는데.
아, 봤어, 봤어.
나 거의 공원.
맥크리, 맥크리 필, 아, 다운, 다운, 아니야, 아니, 다운이 아니라 뭐래.
확인, 확인.
한국말.
당신.
이 층에, 이 층에 맥, 이 층에 맥.
나 궁 찼어.
형님 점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일단. 오케이.
자리야.
아, 뭐야, 터졌어.
오케이, let's go. Here we go now.
힐 밴.
Here we go. 그래, 맥크리 하나밖에
아, 나 죽는다.
자리야 본주.
소득이 없는데?
라인 재웠어요.
메르시.
건들지 말고. 오케이. 아이고 나머지 라인.
자리야 낙사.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메르시 다운.
나이스? 낙사, 낙사 나이스인데?
겐지 개피에요, 겐지 개피에요, 겐지 개피에요.
낙사 개 나이스인데?
아, 튕겨내. 아이고.
어, 아나컷.
예스.
실패.
겐지 필!
오케이, 맥크리 컷.
에샷.
나이스.
음악 살인마.
자리야 왔다 다시.
오, 안녕하세요.
형님 점프 뒤로. <laughs>
점프 안 뛰. 아, 들켰다, 들켰다. 뛰어야 된다 이거. 아이고.
저, 궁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디바 공원. 애들 왔어, 왔어.
맥크리 아예 뒤쪽 라인에 있다.
어, 아, 이거 먹을 수 있었는데.
라인, 라인 박았어요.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초개피, 메르시 한대.
아.
뽕겐지.
아, 내 개피인데?
나이스, 나이스.
방금 개뻘 비트 썼어.
아, 맥크리가 나만 너무 본다.
괜찮아, 괜찮아. 저기 궁 몇 개 썼어?
괜찮아, 괜찮아.
아나 궁도 빠진 것 같은데?
나 디바궁 썼어.
확인, 확인.
저쪽에 아나뽕 썼어요.
나도 비트 썼어요.
메르시 부활 있어.
아, 어, 우리 발레타님 그 궁 몇 퍼입니까?
저 육십입니다.
어우, 시, 오케이.
자리에 재웠어요.
확인.
음.
일 밴 나갑니다.
자리야 궁 안 빠졌지?
왼쪽에 겐지 있는 것 같아요.
라인 자리야 궁 들어오겠네.
아나컷, 아나컷.
메르시 궁 조심해요. 오케이, 메르시 궁 빠졌다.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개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메르시 개피. 오케이, 메르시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망치 누웠어, 나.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안녕, 자리야.
아, 자리야 개피야, 자리야 개피야.
오케이, 자리야 개피. 오케이. 고생 많으셨어요.
끝났다.
전원 처치.
전원 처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슈.
삼성 표현.
했어요. 또 잔다.
에프비아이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딜 잘 넣으신다.
아니, 뭐, 파츠 도둑이네.
<laughs>
같이 도둑맨, 아.
아, 앙파티 도둑맨.
더워? <laughs> 에어컨. 동땀, 동땀.
야, 궁 바로 차네.
어. 아, 발레타님.
누군간 본보기가 돼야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에프비아이님. 어, 나가셨네.
<laughs>
아.